오늘은 많은 사람들에게 4 맛집으로 손꼽히고 있는 4 Viet Express 가보겠습니다.
아, 뭐가 엄청 많네.
Vegetarian side dish도 있어.
Can we get a bowl?
야.
Just one.
어.
왜 이렇게 국물이 까무잡잡하냐? 간장 탔나? 진짜?
너무 오래 끓인 거 아니야?
아니, 오래 끓인다고 색깔이 까매지지 않지.
그래?
진짜 간장 넣은 거 같은데?
내 거 spring roll 제대로야. 잘 만들었어.
스프링 롤 제대로야?
어, 잘 만든 spring roll이야. 단단하게. 잘 됐네. 이거 파도 절여서 올려줬어. 파도 절여서 올려줬어. 뭔가 나름 제대로 뭔가 하려고 했어. 우선 spring roll을 옆으로 빼두고.
왜냐면 여기도 한때는 우리 단골이었기도 했고,
오빠 나 근데 그때 주방장 바뀌고 아예 안 왔잖아.
지금도 내가 봤을 때 이 국물 색깔 보니까 큰 기대는 안 되긴 하는데,
그래? 진짜 빨리 나온다.
뭐야, 뭐 면만 익으면은 국물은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.
근데 이거가 원래 오래
더 가져가, 국물 더 가져가.
오빠 국물 먹어야 되잖아.
아, 그런가?
됐어.
오케이.
Cilantro로 넣으세요. <laughs>
이제 cilantro를 넣겠습니다. 여기가 우리 한때 단골이기도 했지만 지금 저기 한국 사람 있잖아.
응, 응.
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단골집이기도 해. Cilantro 와, 엄청 많이 줬네.
원래 찹찹 안 쳐서 주네. 따로 달라 했더니.
아니요? 뭐 나 스몰보다 작아진 것 같아.
<laughs> 이거 좀 더 먹을래?
국물 어디 감?
<laughs> 이거 좀 가져갈래?
국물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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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렇지.
아니야, 이거 다 <laughs> 내가 가져가.
됐어 됐어.
되게 짭짤하다.
짭짤 국물이?
나는 맛있네. 내 입맛에 좋아. 내 입맛에 좋아.
맛은 있다.
음, 음. 아직 안 비볐어. 고기 괜찮아? 음, 잘했네. 잘하네. 어, 나 버미셀리 기대된다.
기대돼?
응.
갑자기 고기 먹어보니까.
그 엄청 맛있다는 그 미슐랭 맛집 거기도 버미셀리 별로였고 저번에 갔던 런라는 너무 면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. 먹어볼게요. 맛있어. 오빠.
맛있어?
응. 좀 맛있네. 어? 먹었던 것 중에 최근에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어. 먹어봐. 진짜. 피쉬 소스가 맛있네.
그래도 아직 이 집 살아있네. 런라보다 더 맛있어?
응. 응.
그거는?
응. 소면 두 개가 너무 달라서.
여기 진짜 많은 한국 사람들의 맛집이지, 여기.
여기? 먹어봐, 오빠 이것도.
음.
밑에 소스랑 같이 해서. 맛있다. 다음엔 반미 먹어봐야 돼. 먹어보고 싶어졌어. 꽃자.
응?
꽃자. 먹어보라니까.
추천이야?
소스랑 같이 먹어야 돼, 밑에.
안 그러면 싱거워?
응. 내가 소스 밑으로 부었어, 이번에.
음. 나한테는 좀 달다.
오빠 그때 달구나.
오랜만에 왔지만
응. 응.
와보기 잘한 것 같다, 이제. 너 어디 가나 요즘에 버미셀리 먹는데 만족하지 않았잖아.
응. 응.
애 낳고 베트남 커피 언제 먹을 수 있을까?
응, 응. 모유 끊으면? <laughs> 베트남 커피가 계속 먹고 싶어? 너는 그냥 이것저것 다 먹고 싶어 하잖아.
응?
그냥 이것저것 다 먹고 싶어 하잖아.
음. 먹고 싶어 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잖아. 회도 신선하니까 먹잖아.
응.
살 아직 안 났고.
응.
매운 음식도 지금은 먹어도 된다고 하니까.
그럼 자제하는 게 좋지. 아무래도 네가 먹는 게 다 애기한테 가는데.
술은 내가 별로 안 좋아하고 원래도.
응.
커피는, 베트남 커피는 진짜 가끔 땡겨.
근데
달고 진하고.
잘 생각해보면 너 옛날에 커피도 안 먹었었어.
근데 맛을 알아버렸잖아.
실란트로도 맛 좀 알아봐봐.
안 돼. 아, 또 터질 것 같아.
임산부라 다행이야. <laughs>
이 배가?
어.
나도 그렇게 생각해. 이게 내 배였다면 나 진짜 안 빠진다며.
빠지지, 빠지지. 근데 애 낳는 순간 빠지지 않는다는 거지. 그러니까 그게 전체가 다 애가 아니라는 거지. 애가 나와도 몇 달은 걸린다. 약간 이런 거.